옛날 옛적에 딸 하나를 데리고 사는 영감이 있었다. 이 영감은 어찌나 거짓말을 좋아하는지 허구한 날 동네 사람들을 불러다가 술 대접을 하면서 그들이 해주는 거짓말을 듣는 것이 그의 가장 큰 낙이었다. 하지만 매일같이 새로운 거짓말을 늘어놓는 일도 쉬운 일이 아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영감은 원 없이 거짓말을 들을 수 있는 기막힌 생각을 떠올렸다.
거짓말 세 마디만 제대로 하는 놈이 있으면 내 사위로 삼겠다.
이렇게 소문을 낸 것이다. 그 집이 한다 하는 부잣집인데다가 딸도 참하기로 소문난 터라 거짓말깨나 한다는 작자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다. 하지만 수많은 지원자 중에서 거짓말 세 마디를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그 이유는 영감이 세 번째 거짓말만큼은 절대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두 번째까지는 깔깔거리며 거짓말을 인정하다가도 세 번째만 나오면
그래, 맞아. 나도 그때 거기 있었는데 못 봤는가?
하며 능청스럽게 사실이라며 인정하는 바람에 성공하는 이가 아무도 없었다. 자기가 듣고 싶은 거짓말을 실컷 듣고서 말이다. 그때 마침 어려서부터 고생하며 머슴살이를 하던 한 총각이 이 소문을 듣고 도전하기로 했다.
거짓말 세 마디만 제대로 하면 부잣집 사위가 돼서 잘 살 텐데 말이오. 뭐 좋은 거짓말이 없으려나.
며칠을 곰곰이 고민하던 총각은 갑자기 무릎을 탁 쳤다.
옳거니 이렇게 하면 되겠구먼.
그 길로 영감을 찾아간 총각은 당당히 말했다.
영감님, 거짓말 세 마디만 하면 사위 삼아 주신다지요?
그럼 그렇고 말고. 그래, 자네는 거짓말을 잘하는가?
썩 잘하지는 못해도 그냥저냥 조금은 합니다.
어디 한번 해보게나.
총각은 자신만만하게 첫 번째 거짓말을 시작했다.
지가요, 예전에 조선 팔도를 안 돌아다닌 곳이 없구먼요. 그러다 몇 년 전 가을에 논산을 내려갔는데 어떤 마을에 은진미륵 돌부처가 높다랗게 서 있더라고요. 근데 그 돌부처 머리 위 나뭇가지에 배가 주렁주렁 열렸지 뭡니까? 배가 아주 노랗게 익었는데 너무 높아서 따먹을 재주가 없더라는 말씀입니다.
허허, 그래서 어찌하였느냐?
그래서 장대란 장대는 죄다 모아가지고 이어붙였는디 그래도 그게 워낙 높아서 나뭇가지에 닿질 않는 거예요.
오호라, 꽤나 높았나 보군.
이 일을 어찌해야 하나 고민하다가 그만 성질이 나서 장대 끝으로 미륵불에 콧구멍을 살살 쑤셨더니만 미륵이 냅다 재채기를 하니께 배가 우수수 떨어지는 거예요. 뭐 그래서 냅다 주워다가 맛나게 먹었쥬. 흐흐.
영감이 들어보니 어찌나 능청스럽게 거짓말을 해대는지 배를 잡고 깔깔대며 웃었다.
하하하. 이놈 참말로 능청스럽구나. 그래, 첫 번째 거짓말은 인정이다.
그럼 제가 거짓말 한마디는 한 겁니다.
그래, 잘하는구나. 자, 어서 두 번째를 해보거라.
영감은 총각이 또 무슨 거짓말을 늘어놓을까 궁금해 귀를 쫑긋 세우고 이야기를 들었다. 총각은 잠시 뜸을 들이더니 이내 새로운 거짓말을 하기 시작했다.
지가 예전에 황해도 어느 마을을 지나다가 아주 희한한 오리를 본 적이 있구먼요.
희한한 오리, 뭐가 그렇게 특별했나?
영감은 희한한 오리라는 말에 이번엔 어떤 거짓말을 지어낼까 궁금했다.
이 오리가 말입니다. 시상에 보통 오리가 아니더라고요. 걷는 게 아니라 두 날개를 푸드덕거리면서 하늘을 날지 뭡니까?
하늘을 날다니? 오리가 날긴 하지만 오래 못 날지 않은가?
그게 보통 오리라면 그렇죠. 그런데 이 오리는 아주 어릴 때부터 마을 대장장이가 날개에 쇠를 달아서 단련을 시켰더라고요. 야도 처음에는 당연히 못 날았는디 매일같이 날개 힘을 키우니까 어느새 독수리처럼 날아다니더라니까요. 어찌나 신통방통하던지요.
허허, 그럴 수도 있겠지. 그래, 그래서.
그 오리가 얼마나 힘이 좋은지 나중에는 하늘을 나는 건 물론이고 사람도 태우고 이리저리 다니더라고요. 저도 그 오리를 타고 장에도 댕겨오고 심지어는 바다 건너 중국까지 여행을 갔다 왔다니까요.
허허, 이놈아, 이건 정말 새빨간 거짓말이다. 세상에 그런 오리가 어딨냐?
그럼 두 번째 거짓말도 성공이죠? 맞죠?
영감이 박장대소하며 무릎을 쳤다.
하하하하하하. 이놈 거짓말하는 재주가 보통이 아니구나. 좋아, 마지막 한마디만 더 해보거라.
이제 진짜 승부수였다. 총각은 눈을 빛내며 말했다.
제가 예전에 장사를 했는데 바람을 팔았구만요. 바람 한 포대에 만냥씩 받아서 꽤나 벌었지요.
영감은 기다렸다는 듯이 웃으며 말했다.
그래, 맞다. 나도 그때 바람을 좀 샀지.
영감님, 참말이지요?
아, 그럼 참말이고 말고.
영감은 이번에도 세 번째 거짓말을 듣자마자 어김없이 사실이라며 잡아떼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슬슬 총각을 돌려보내려고 하는 찰나 총각은 배시시 웃으며 말을 이었다.
흐흐흐흐흐흐, 맞습니다. 지가 영감님한테 바람을 세 포대 팔았는데 그때 외상으로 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저 그 돈 받으러 왔잖아요. 자, 한 포대에 만냥씩 삼만 냥입니다. 이제 바람값 주시지요.
뭐라고? 나 참 기가 막혀서.
영감은 그만 어안이 벙벙해서 입을 다물지 못했다.
바람값 삼만 냥 주시라고요. 제 말이 거짓말입니까? 사실입니까, 영감님? 거짓말이면 사위가 될 테고 내 말이 참말이면 삼만 냥을 주시면 되고요.
영감은 총각의 꾀에 꼼짝없이 걸려들고 말았다.
흐흐흐흐흐흐.
만약 거짓말이 아니라고 하면 삼만 냥을 줘야 하는 판국이었다. 결국 영감은 할 수 없이 총각을 사위로 삼았다. 그렇게 해서 총각은 부잣집 사위가 되어 그 집에 들어가 같이 살게 되었다. 그런데 기쁨도 잠시, 영감은 매일 아침이면 눈 뜨자마자 사위를 불러 앉혀놓고 거짓말을 시키는 게 아닌가. 사위도 하루 이틀은 그러려니 했지만 끝도 없이 거짓말을 지어내려니 이건 도저히 못할 짓이었다. 이제는 거짓말의 겉자만 들어도 속이 울렁거릴 지경에 이르렀다.
내 이대로는 참말로 못 살겄네. 눈 뜨자마자 거짓말부터 해보라고 시키니. 아니, 거짓말 못 들어서 죽은 귀신이라도 씌었나. 저 양반 버릇을 이참에 지대로 고쳐야겠는디. 무슨 좋은 방법이 없나 몰라.
그렇지 않으면 영감이 죽을 때까지 곁에서 거짓말을 해달라고 성화를 부릴 게 뻔했다. 거짓말이 지긋지긋해진 사위는 머리를 쥐어뜯으며 어떻게든 영감의 버릇을 고칠 궁리를 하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사위와 장인은 함께 산에 나무를 하러 갔다. 그런데 나무를 한 짐에서 싣다 보니 묶을 끈이 없었다.
아니 이놈아, 끈도 없이 나무를 하러 오면 어떻게 하느냐? 이 정신머리 없는 놈.
깜빡했습니다. 얼른 집에 가서 가져오겠구먼요. 여기서 잠깐만 기다리고 계셔요.
사위는 두 주먹을 불끈 쥐고서 집으로 뛰어갔다. 그런데 장모가 보니 멀리서 사위가 숨을 헐떡이며 뛰어오는 것이 아닌가.
아니, 자네 무슨 일이길래 그렇게 급하게 오나?
그때 장인을 혼쭐 내줄 생각이 번쩍 떠올랐다. 이번이 기회다 싶어 장모에게 거짓말을 늘어놓았다.
장모님, 이 일을 어쩌면 좋습니까? 아주 큰일 났구먼요.
아니, 뭔 일인데 그리 난리야?
장인이 나무를 베다가 그만 머리에 맞아 돌아가셨습니다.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고 얼른 산에 올라가 보셔요.
뭐라고? 아이고, 이게 웬일이야. 영감이 죽다니.
장모와 아내는 엉엉 울면서 산으로 뛰어갔다. 그런데 먼저 앞질러 도착한 사위가 두 주먹을 불끈 쥐고 헐떡거리며 뛰어오자 영감이 타박을 했다.
인석아, 아무리 급해도 천천히 오지 왜 그리 야단이냐?
장인어른, 천천히고 뭐고 큰일 났다니까요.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고요. 얼른 집으로 내려가 보셔야 해요.
아니, 왜 그러느냐?
지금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다니까요. 장모님이랑 마누라가 콩을 볶아 먹다가 불을 내서 집이 홀랑 다 타버렸다고요.
뭐라, 내 이것들을.
영감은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작대기를 들고 집으로 뛰어내려갔다. 그런데 그때 산으로 헐레벌떡 올라오던 장모와 딸과 딱 마주쳤다.
영감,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나무에 맞아서 죽었다더니 어찌 살아있네?
아니, 이놈의 여편네가 집은 어떻게 하고 뭔 헛소리를 하는 게야?
집이 뭐 어째서 그래요?
콩 볶아먹다 집이 홀라당 다 타버렸다며.
아니, 멀쩡히 잘 있는 집이 타다니 그건 또 뭔 말이래요?
그럼 아냐?
그제서야 사위가 거짓말을 한 걸 눈치챈 영감이 사위를 노려보자 사위가 배실배실 웃으며 말했다.
흐흐흐흐흐흐. 장인어른이 그렇게 좋아하시는 거짓말 한번 했구먼요.
그러자 영감이 어찌나 혼이 났던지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았다. 그제야 깨달은 영감은 기가 막혀 혀를 내둘렀다.
야, 이놈아, 너 다시는 거짓말하지 마라. 아이고, 십 년 감수했다.
정말이죠? 지금 분명히 거짓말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저도 이제 하라고 하셔도 두 번 다시는 거짓말 안 할 거구먼요. 흐흐흐.
오메, 내가 미쳐불어. 당신 그리 거짓말 좋아하더니 꼴 줬소.
그 사람은 그렇게 장인의 버릇을 고쳐놓고서 오래오래 잘 살다가 엊그제 죽었다고 한다.
안녕하세요. 이야기 들려주는 새벽입니다. 거짓말 잘하는 사위 즐겁게 보셨나요? 다음 영상에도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양한 여러분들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